시댁 제사 이십 년 참석했는데 친정아버지 첫 제사날 시어머니가 한 말이 충격이네요. 결혼 이십 년. 시댁 제사에 한 번도 빠진 적 없어요. 명절이고 기일이고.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음식 준비했습니다. 제사 끝나면 설거지. 시누이는 먼저 가고 저 혼자 정리했어요. 친정아버지는 혼자 사셨습니다. 어머니 일찍 돌아가시고 자주 찾아뵙지 못했어요. 시댁 일이 먼저였으니까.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 일 년이 지나고 첫 제사. 시댁 제사랑 날짜가 겹쳤어요. 같은 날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.
어머니, 아버지 첫 기일이라 올해는 친정에 가야 할 것 같아요.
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.
우리 제사 끝나고 가면 되잖아. 친정은 저녁에 지내면 되지.
어머니, 친정도 오전이에요.
야, 너 시집 온 지가 몇 년인데. 우리 집안 사람 아니야? 딸은 시집 가면 시댁 몸이야. 친정? 내 아버지 아들 없으신 게 죄지 뭐. 이미 그러려니 하시지 않겠어?
남편에게 말했어요.
여보, 올해만 아버지 제사 먼저 가면 안 될까?
남편이 말했습니다.
당신 없이 여기는 어쩌고 맏며느리 빠진 걸 아시면 다들 뭐라고 하실 테고 괜한 잡음 만들지 말자고.
결국 아버지 첫 제사날도 시댁 제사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새벽 다섯 시 저는 이십 년 만에 시댁 제사 음식을 차리며 울었습니다. 아버지 첫 기일 제사는 결국 다음날 제가 혼자 가서 지냈습니다. 남편도 휴가를 못 낸다고 하더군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